페네트레이스 1위를 했어요.
아니 한참 좋을 때 은퇴했는데 왜 은퇴했나 싶었는데 저도 처음 감독님이 대타를 내더라고.
그러니까.
한 타석 나가고 A급 보너스를 받았어요.
이야. <laughs> 이거 본인한테 확인해봐도 됩니까, 기분?
지금도 아 그거는 확인해도 되죠. 그거는
전부 다 그냥 나와가지고 나만 씻고 있다며.
<laughs> 본격 타이거즈 팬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함께하고 계십니다. 양승호 전설과 또 송일섭 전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선수 경력이 짧았습니다. 너무 짧은 거 아닙니까? 지금 프로.
프로 해태에서 3년 하고 그 한대화 선수가 오비 있었을 때 트레이드 돼갖고 그 오비에서 선수 생활하다 플레이오프 때 부상을 당해갖고 이제 그 부상이라는 게 너무 큰 부상이었고 그다음에 아 이번에 부상을 당하면서 내가 다시 재기를 하게 되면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했는데 부상 부위가 너무 커서 도저히 뭐 그 당시에는 운동할 수 있는 입장이 안 됐고 그다음에 제가 그 당시 265 신발을 신었는데 왼쪽 신발은 280을 신었어요.
네. 네. 네.
정강이뼈가 너무 많이 이그러져 갖고 그 셀을 받고 그다음에 뭐 옆구리에서 그 이물질을 뜯어서 붙이고 그 당시에는 그게 대수술이었거든요. 선수들 그 보호대가 있어갖고 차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보호대가 없을 때거든요. 근데 이제 내가 친 타구에 금이 갔는데 그 금 갖고도 선수가 없다 보니까 뛰다가 금 간 게 아주 이그러져 갖고 이제 선수 생활을 이제 일찍 그만두게 됐죠.
안 좋다 하면 바로 빼줘야 되는데 그런 것도 당시에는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. 어땠습니까?
그런데 데드볼 같은 경우에 그때 저도 많이 맞았어요.
네. 네.
게임은 많이 안 나갔어도 그 뭐 나가면 좀 막 칠라고 달라붙는 그 스타일이라 또 물러서면 기회가 없다는 거죠.
네네. 네.
다음 기회에 큰 부상 아닌 이상은 막 이제 아파도 참고 뛰려고 하는 게 옛날에.
야.
또 해태 같은 경우는 멤버가 워낙 좋잖아요.
그렇죠.
좋다 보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아파도 참고 하는 거지. 그래야 내가 살아남고. 프로는 딴 게 없어요.
그러다 보니까 선수들 자체가 집중을 안 할 수가 없고.
그렇죠. 또 강해지고.
강해지고. 송일섭 전설도 83년에 입단해서 87년까지 해태에 있다가 빙그레 이글스로 88년도에 가게 됐고 그때 당시에 성적은 어땠습니까?
예. 88년도. 그때 성적 좋았어요. 오히려 빙그레가 성적이 나쁠 때 들어갔으니까.
오히려
예, 그래서 이제 거기 들어가서 오히려 페네트레이스 1위를 했어요. 뭐 내가 가서 1위 했다는 거는 그 뭐 또 도움은 좀 됐겠죠.
부인 안 하시네요?
예, 도움은 <laughs> 해태하고 빙그레하고 차이점이 그 뭐랄까 이게 단합이 좀 좀 잘 안 되는 쪽이에요.
<laughs> 네. 빙그레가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창단한 지가 얼마 안 돼갖고 이제 군기를 좀 잡아야 되겠다 해갖고 군기를 좀 잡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 네. 본인이 한 거잖아요.
아니 그게 내가 이제 왜 그러냐면
<laughs> 어떻게 군기를 잡으셨습니까?
이게 이제 그 질서가 없는 거예요.
아, 선후배 간에.
예, 그러니까 이제 뭐 김홍덕 감독님이 저한테 많이 이제, 예, 그래서 군기를 좀 잡았는데 저는 사실은 이제 혼날 줄 알았어요.
아, 권한을 좀 주셨네.
아, 잘했다고.
잘했자고.
어?
내가 할 일을 네가 했구나.
이제,
<laughs>
그때는 이제 뭐 역으로 또 잘했다고 그러더라고.
성적이 좋았고 한번 이제 바람 타면 쭉 갈 수 있는데 90년까지.
개막 전날 그 아킬레스가 끊어졌어요.
예. 아.
지금은 이제 천연잔디로 이제 운동장을 이제 바꾸고 그랬는데 그때는 이제 뭐 사직구장이 인조잔디거든요.
인조잔디.
그 인조잔디가 엄청이 그 선수들한테는 이게 부상이 이제 항상 따라요. 그래갖고 그 당시에 아킬레스 아픈 애들이 엄청이 많았어요. 왜 그러냐, 운동장에서 그 인조잔디에서 한 개 하면 천연잔디에서 세 개 한 거나 마찬가지.
아. 아.
그만큼 이제 힘들다는 거죠.
어.
저도 지금 아킬레스 다쳐서 은퇴한다는 거 지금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. 아니 한참 좋을 때 은퇴했는데 왜 은퇴했나 싶었는데 저도 처음 알죠.
그러니까.
이제 아킬레스가 이제 끊어지면 이제 선수 생활을 못 해요. 하고 싶어도.
아.
뭐 진단이 28주,
28주?
28주.
이야.
모르겠어요. 이제 뭐 감독님이 저를 잘 봤는지 코치 제의를 온 거예요.
아.
일단은 뭐 그래도 성적은 좋았어요.
억울했습니까? 왜 내가 지금 이 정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끊어지나?
속상하죠. 한 4년, 4, 5년은 더 해야 좀 이제
더 할 수 있는.
아, 그럼 더 했어야죠.
되는데, 그런데 이제 좀 안타깝죠. 그런데 이제 뭐 어차피 받아들여야지. 뭐 또 다친 걸 또 다시 일어서기는 힘들고.
내가 그때 그 부상만 아니었으면 내가 빙그레 장종훈일 수 있었는데
그렇죠. 더 잘했을 거야.
더 잘했을 거다.
이럴 때 물 좀 마십시다. <laughs>
<laughs> 어쩔 수 없이 큰 부상으로 그만두게 됐잖아요.
예?
그때 당시에 이제 야구 그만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됐을 때 어떠셨습니까, 기분?
지금도 이제 그 흉터가 굉장히 크게 남아있는데 정강이뼈가 뭐 반이 이그러졌으니까 구단에서 1년 동안 재활을 해라 했는데 정말 그 당시에는 뭐 걷기도 많이 하고 수영장도 가서 이제 한번 재기를 해보려고. 근데 나중에 다시 딴 병원을 갔을 때 너무 수술 부위가 크게 손을 댔다. 그러니까 나사가 너무 많이 들어갔다. 나사가. 그러니까 그게 결국 그 역효과가 돼서 다리가 너무 붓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 딱 했는데 결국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은퇴하고 뭐 우연찮게 이제 집에 야구 도구가 많아서 뭐 모교에 갖다 주러 갔다가 거기서 모교 정문에서 신일고등학교 이사장님과 교장 선생님을 만나면서 거기서 그냥 바로 신일고등학교 감독을 하게 된 거죠.
아, 그런 식으로.
네.
수술 부위가 이제 크긴 했었기 때문에 은퇴라는 것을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때였나요?
그거는 뭐 어디 가서 후회도 못하고 뭐 그 의사가 안 된다 그러니까 뭐 바로 그냥 은퇴하고 바로 딴 준비를 시작하는 거죠.
어쩔 수 아, 할 수, 예, 바로바로 그냥, 예.
네.
한국 시리즈에 대한 우승에 두 분이 동시에 한 게 83년도?
예.
그때 추억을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 한국 시리즈 가기 전에 그 삼미랑 게임을 하다가 그 무릎 위에가 한 15번을 꼬맸어요. 그 슬라이딩 더블 플레이를 하다가 상대편에서 스파이크를 늦게 들고 와갖고 선수가 많았으면 한국 시리즈에 엔트리에 들어가는 상황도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뭐 선수가 없다 보니까 엔트리에 들어갔는데 운이 있었던 게 제가 유정겸이라고 그때 MBC 투수가 있는데 그 선수의 그 타율이 굉장히 높아요.
네.
해태에서는. 원아웃 만루인데 유정겸인데 이제 감독님이 대타를 내더라고요. 그게 싹쓸이 3루타가 되면서 3점이 들어오면서 2차전에 1등 공신이 돼갖고 한 타석 나가고 A급 보너스를 받았습니다.
이야. <laughs> 한 방이네, 한 방, 진짜. 집중력 한 방.
네. 그리고 한국 시리즈 83년 한국 시리즈 딱 한 타석 나갔습니다.
그 한 타석이
네, 한 타석이 승리 선수, 수훈 선수.
수훈 선수로 얼마 받으셨어요?
네, 네. 그때 큰 돈이었습니다. 500만 원 받았습니다.
송일섭 전설은 한국 시리즈와 관련된 어떤 추억은?
그 MBC 청룡하고 하면 이제 감독님이 열이 받아요.
이겨야 되는데 무조건 이겨라 가서.
김응용 감독님. 야, 그것도 감독님은 더그아웃에 앉아 계시잖아요.
예.
근데 김동엽 감독님은 3루 코치를 가버려요.
예. <laughs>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네.
더그아웃이 아니고 극과 극이라니까.
예.
근데 이제 그냥 찔러가면 괜찮은데 이제 돌아서 간단 말이에요. 더그아웃 있는 쪽으로. 약 올리면서 가는 것 같이. 이제 김응용 감독님은 화가 나는 거지.
돌아가신 김동엽 감독님께서 쇼맨십이 굉장히 강하셨어요. 그리고 또 전임도 해태 감독이잖아요.
예.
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MBC 감독이 됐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을 거고, 그 다음에 또 두 분이 다 이북 분들이거든요.
그렇지. 약간 미묘한 신경전이 있었을 거예요.
이제 또 김응용 감독님은 정말 엘리트 야구를 하셨고 우리나라의 그 원조 국민 타자.
네.
김동엽 감독님 실제로 야구를 못 하셨거든요. 근데 지도자는 김동엽 감독님이 아주 캐리어가 많으세요. 뭐 해태 감독도 창단 감독도 됐고, 그다음 MBC 감독도 됐고, 그 전에 한양대학교도 감독 됐고. 근데 이제 하나는 김응용 감독님이 요 근래 그런 얘기를 하세요. 82년도에 자기가 미국 가 있을 때 자기 1순위를 부를 줄 알았대요.
아, 창단을 하게 되면 프로팀 창단을 하게 되면 감독으로
뭐 프로팀이 창단되면 자기가 1순위를 부를 줄 알았는데 결국 1순위 떨어진 거거든요. 본인이 고사한 게 아니고. 그거를 본인이 제일 섭섭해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해태 오라 그럴 때는 그냥 계약금 이런 거 물어보셔도 두 발 없이 사인했다 그러더라고요.
아.
<laughs>
<laughs> 이거 혹시 지금 김응용 감독님하고 통화 되시나요? 예, 전화 워낙 저희가 이제 김응용 감독님 모시려고 그러는데 워낙 안 오시니까 이제 어제 또 우리 양승호 전설께서 이제 함께 또 같이 있으셨다고 하니까 받으시면 스피커폰으로. 예. 어?
감독님, 저 지금 광주에 있습니다. 호랑이 타이거, 전설의 타이거.
말 잘못하면 죽여버린다 그렇게 얘기가 있어.
지금 다
지금 다 듣고 계세요.
듣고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, 감독님. 예, 저 지금 전설의 타이거즈 진행자인 김규빈이라고 합니다.
그래요?
예.
아, 요즘 내 죽겠어. 전부 다 그냥 나와가지고 나만 씹고 있다며.
<laughs> 아니 좋은 얘기 반, 또 그때 추억의 그 감독님과의 일화 반. 예. 오늘도 나왔어요.
나도 알지. 그때 내가 너무 못살게 굴어가지고.
네.
<laughs>
<laughs> 오늘 그 양승호 이제 전설이 그 선수 시절에 술 먹고 그렇게 많이 걸렸다고 감독님한테.
어. 아니야. 얼마 안 걸렸어.
별로 안 걸렸어요? <laughs> 그 감독님이 열받으면 자리에 앉아있으면 바로 차버렸다고.
<laughs> 요즘 같으면 큰일 나지. 그때야 뭐.
<laughs> 지금 당시에 송일섭 선수도 같이 있습니다.
그래요?
예, 같이 인사 나누시죠.
응?
네, 감독님 안녕하십니까?
야, 너 양수, 너 야구 그것도 못했는데만 앉아있냐?
예. <laughs>
둘이 야구 못한 사람 부른 거예요, 감독님.
<laughs> 야,
여기 지금 녹화 중인데 우리 타이거즈, 해태 타이거즈 팬들한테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아따, 야구 팬들한테 뭐 할 얘기 뭐 써. 옛날 해태 타이거즈 시절 같이 열렬히 지금 기아 타이거즈 응원해 주는 고맙겠다고 그 정도만 인사합시다.
감독님 저 진짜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
뭘 물어봐, 뭘.
경기하다가 긴장되고 그러면 그렇게 그 종이를 찢으셨다고.
종이?
예.
종이, 옆에 종이가 있어야지.
<laughs> 긴장돼서 이렇게 막 찢으신 거예요? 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.
그렇게 야구를 감독을 40년, 아마추어까지 30년 이상 했는데도 저 신경 안정제 먹고 했어. 네, 신경 그 긴장이 된다고.
아.
저 시즌 첫 게임 할 때하고 한국 시리즈 첫 게임 할 때는 꼭 신경 안정제 먹고 앉아 있었다고 그랬어요.
아.
그래서 긴장이 다 되지 긴장 안 될 수가 있죠.
예. 아, 그렇죠.
예,
미국에서 그 이제 야구 하시고 국내에서 야구 프로야구 창단될 때 안 불러서 서운했습니까?
예. 뭐 안 불러주려면 그렇지. 내가 조선의 4번 타자를 12년 동안 했고 대표팀 감독을 처음 우승하고 5년 동안 했는데 나 없으면 다 야구 못하는 줄 알았지.
<laughs>
그래서 또 나를 안 불러줘서 그때 반성 많이 했지. 아, 내가 모자란 점이 많구나. 그래서 안 불러주는구나. 그랬지.
아, 그래서 다음에 해태에서 부르니까 그냥 두말 없이 사인하셨어요?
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처음에는 그 지역 출신들 감독시켰잖아.
예. 아, 예, 맞아요.
난 산발 따라지라 평양에서 와서 나는 고향이 없잖아.
아.
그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나는 평양에 빨리 프로팀 생겨서 난 감독하겠구나. 난 그러고 포기하고 있었지.
평양 프로팀. <laughs> 알겠습니다.
빨리 또.
저희 곧 분당 찾아뵐게요.
아, 오지 마요, 오지 마요.
<laughs> 예, 연락드릴게요.
알았어요, 끝나요.
아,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에피소드를 좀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본인이 직접 얘기하시는 그 긴장감을 이겨내기 위해서 신경 안정제까지 먹을 수밖에 없었던 속내를 얘기하시니까.
저희는 그걸 전혀 몰랐죠.
우리도 몰라.
예. 근데 중요한 건 조선의 4번 타자는 나는 이대호가 첫 수식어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.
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의 4번 타자고 이대호는 그 당시 이제 김응용 감독님은 조선의 4번 타자고.
예. 이대호는 이제. 이야, 아, 원조가 따로 있었네.
<laughs> 아, 그러지. 김응용 감독님 은퇴할 때까지 4번을 한 번 안 놓쳤으니까. 4번.
아, 그 정도로.
그러면, 예.
김응용 감독님의 그 감독 시절만 많이 기억하지.
근데 지금 이제 팬들이라는 게 이대호가 선수 생활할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 4번 타자 아니에요.
예.
30년이 흐르면 그 큰 사람들이 이대호가 누군지 몰라.
맞아요, 맞아요.
야구 팬들이나 아는 거지.
맞아요. 예.
야구 조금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알지. 지금 우리 때 또 나이 또 드신 분들, 그 분들 또 우리 잠깐 밑에 이쪽은 김응용 감독님에 대한 그 추억이 있고 또 삼성의 감독, 그다음에 해태 마지막에 한화 감독 하셨던 뭐 이런 거를 기억하지 젊은 애들한테 물어보면 모르거든요. 유명한 슈퍼스타도 그렇잖아요.
그렇죠.
스타는 정말 이름을 날려야 되는데 그게 짧다는 얘기죠. 예.
예.
별명이 너무 많아요.
나쁜 게 3분의 2 같고 좋은 게 <laughs> 3분의 1 같습니다.
<laughs> 좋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건 뭡니까? 본인이 진짜 마음에 드는 거, 최애 별명.
롯데가 워낙 감독이 바뀌다 보니까 그 감독이 바뀔 때마다 승률 감독이 나오면 항상 1등으로 나와서 제가 1등인 줄 알았습니다. 한 게임에 매달리지 말고 포기할 게임은 빨리 포기해야 된다. 세이브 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죠.